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든든한 교회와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디도서 2장 11절로 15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친백성 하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가 누구냐 이렇게 물어보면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려진 백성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세상에서나 교회에서나 어디서든지 구별되게 살아갈 때 성도의 자격을 갖췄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남이 미워할 때 사랑해주고 또 용서해 줄 줄 알고 또 화가 났을 때 혈기 부리지 말고 여러분 덮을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생활 속에서 언행 심사가 구별되어져야 크리스찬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구별되게 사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그 은혜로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친백성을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합니다. 혹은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말하지요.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거든요. 또 선민, 즉 택한 백성이다 이렇게 말도 하지요. 이사야 44장 1절 보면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성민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건 거룩한 백성, 구별된 백성이라는 뜻이죠. 신명기 7장 6절 보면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이렇게 불러주고 있습니다. 또 천국 백성이라고도 말하죠. 디모데후서 4장 18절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뿐만 아니라 천국 백성, 하나님은 친백성, 자기 백성을 거듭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3절 보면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나 축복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백성, 친백성들에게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친백성의 자격을 저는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겠지만 그 중에서 쓰리성이라는 말을 씁니다. 쓰리성, 성으로 시작하는 세 가지 단어. 성경을 구별하라, 성전을 구별하라, 성직을 구별하라. 이게 바로 정말 성민의 자격이라고 봐요.
우리가 성경을 구별하라는 말씀은 세상의 모든 책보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책이란 말이에요. 영생하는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걸 구별하라는 거고, 성전을 구별하는 것은 하나님이 계신 이곳, 예배하는 이 장소를 세상에 내 집하고 구별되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귀하게 여겨야 된다 그 말이고, 성직을 구별하는 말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직분은 거룩한 직분임을 알고 살으라는 것이고, 또 성직은 주의 종과 성도와 그 사이의 직분을 구별시킬 줄 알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민의 자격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어떻든 간에 자기 백성을 구별하여 축복하시는 것이지 누구든지 다 축복하는 그런 하나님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무엘하 7장 29절을 보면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영원한 복을 주시는데, 영원한 복을 받기 위해서는 세상적인 배경, 쉽게 말하면 세상적으로 말하면 권세, 명예, 지식, 돈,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가 임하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임할 때 영원한 복을 주시는데, 영원한 복을 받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살아야 된다는 것을 가슴 속에 새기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는 종의 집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종의 집에 주신다고 말씀했기 때문에 종의 집은 자기 백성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 되시고 나는 그의 종이라. 겸손하고 낮은 자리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친백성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 친백성들에게 어떤 은혜와 어떤 축복을 주신다고 말씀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은혜 받고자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친백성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본문 11절로 13절 보면 하나님의 친백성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친백성은 헬라 말로 보면 라온 페리우시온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백성이라고 하는 라오스와 택함받은 특별한 이런 뜻을 가진 페리우시오스라고 하는 단어가 합해져서 만든 단어라고 봅니다. 다시 말하면 택한 백성은 하나님을 섬기고 사는 백성을 뜻하고 오늘날 거듭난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백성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 곧 친백성들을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 즉 택한 백성, 선민들을 특별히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눈동자같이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때도 보면 출애굽기 14장 21절 22절 홍해를 쫙 갈랐어요. 그래서 자기 백성들은 다 건져주셨어요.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자기 백성들을 괴롭히는 오랑캐들은 다 물로 다 쓸어버렸어요. 출애굽기 14장 28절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또 여리고성을 무너뜨렸다고 여호수아 6장 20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악한 영들을 다 부숴버려 주시고 여러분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고 하는 이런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2장 23절 보면 장자 죽음 재앙 때도 자기 백성들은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발라 그 안에 들어오게 해서 다 살려주셨잖아요. 이걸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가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 노아의 홍수 때에 자기 사람, 즉 노아의 여덟 식구, 노아와 그의 처와 함, 셈, 야벳 세 아들과 세 자부, 그래서 여덟 식구를 다 방주 안에 들어오게 하셔서 살려주셨음을 창세기 7장 13절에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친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오늘 본문 11절로 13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임함을 알으라고 11절에 말씀합니다. 사람은 자기 자신을 절대로 자기 자신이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단들이 자기가 구원자라고 막 나타나서 택한 백성들을 미혹하는데 절대 사람이 구원할 수가 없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죄악에서 생명을 잃어버린 인류에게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믿지 않는 자는 절대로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2장 4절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사도행전 2장 21절에 그렇게 말씀했고, 사도행전 16장 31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누가복음 3장 6절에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데 민수기 21장 8절로 9절 보세요. 택한 백성들은요, 어려움을 당해도 하나님이 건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셔요. 불뱀에 불평하다가 물려 죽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모세에게 놋뱀을 만들게 했고, 장대에 매달려 바라보는 자는 살리라. 민수기 21장 8절로 9절에 말씀합니다. 기회를 주시고 있잖아요. 그래서 누구든지 바라본 자는 다 살았잖아요. 이걸 예수님께서 뭐라 했어요? 모세가 광야에서 놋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놋뱀을 바라보는 자, 의심하지 않고 바라보는 자는 다 살려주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을 믿는 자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양육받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사람의 양육이 아니라 하나님의 양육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본문 12절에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는 것과 이 세상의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하면 경건치 않은 것과 세상의 정욕을 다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양육받은 자는 버릴 것은 과감하게 버릴 줄 알아야 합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양육하시는 목적은 그리스도의 신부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혹은 좋은 병사로 쓰시기 위함임을 에베소 3장 7절, 디모데후서 2장 4절 얼마든지 성경에 나옵니다. 양육받지 않으면 우리는 선악을 분별할 수가 없어요. 히브리서 5장 14절입니다. 뭐가 옳은 건지 뭐가 그릇된 것인지 선과 악을 분별이 안 되는 거예요. 뭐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지, 뭐가 하나님이 속상하게 하는 일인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55장 7절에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모든 제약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여야 한다고 에스겔 18장 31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는 죄의 종노릇해서는 안 된다고 로마서 6장 6절에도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경건한 생활은 오직 기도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마가복음 9장 29절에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기도하지 않고는 죄사함 받기가 어렵고, 기도하지 않고는 능력 받기가 어렵고, 병 고치기가 어렵고, 문제 해결받기가 어렵다. 그러므로 깨어 기도하라고 성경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근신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살아야 한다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5장 18절 보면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성령 받은 자의 삶을 우리는 살아야 된다고 디도서 3장 5절로 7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누구만 바라보자? 주님만 바라봐야 돼요. 히브리서 12장 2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생활을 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0장 45절 46절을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는 생활을 하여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기쁨으로 사는 생활을 하여야 합니다. 로마서 5장 3절로 4절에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앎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요한복음 8장 29절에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멋있잖아요. 그리고 우리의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는 자가 되게 하라고 로마서 6장 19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도가 경건한 생활을 할 때에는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방해하는 요소가 있대요. 우리는 이 방해하는 요소를 제거해야 돼요. 그게 뭐냐? 세상입니다. 야고보서 4장 4절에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너무 세상이 좋아서 예배 빠지고 하나님과 멀어지고 세상의 향락에 빠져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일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다음에 육신입니다. 로마서 8장 5절로 6절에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육신의 사망에 이르는 육신의 생각을 다 버리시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떻게 하면 내가 출세할까, 사람을 짓밟혀도 괜찮아, 나만 출세하면 되겠다, 이런 잘못된 생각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방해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사탄의 계교입니다. 누가복음 22장 31절 보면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지금도 쉴 새 없이 사탄이 우리를 유혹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자기를 위하는 제자들에게도, 십자가를 만류하는 제자들에게 야, 네가 나를 위하는구나, 너밖에 없다 이러지 않았어요. 과감하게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이 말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렇게 예수님이 철떡같이 믿었고 신뢰했기 때문에 재정까지 맡겼단 말이에요, 가룟 유다에게. 그런데 유다가 왜 배신했을까? 그 착한 사람에게, 예수님의 제자인데. 여러분 잘 들으세요. 사탄이 가룟 유다 속에 예수를 팔 생각을 넣어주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 잘한다고 교만하지 말란 말이에요. 착하고 교회를 신뢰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주의 종을 신뢰한다고 해도 사탄이 어느 순간에 사람을 통해서든지 그 속에 들어가면 마귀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불평하는 소리, 짜증내는 소리, 원망하는 소리, 쑥덕거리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시기와 분쟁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3절. 우리는 남을 시기하지 마세요. 남이 잘 될 때 박수 쳐주세요. 남이 어려움 당할 때 좀 맘 아파하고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질투하지 말고요. 싸우지 말고요. 본문 13절을 보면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소망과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복스러운 소망을 갖는 삶을 살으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원하는 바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시민권은 땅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기 때문에 빌립보 3장 20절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고 살으라고 베드로후서 3장 13절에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신다고 베드로전서 1장 3절로 4절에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거듭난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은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한다고 요한일서 3장 9절이나 로마서 7장 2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야 합니다. 요한일서 3장 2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로마서 8장 29절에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골로새서 3장 10절에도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복스러운 소망을 가진 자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소망을, 천국의 소망을 갖고 사는 사람은 이단을 조심하라. 디도서 3장 10절입니다. 가만히 돌아서 우리를 미혹합니다. 그래서 미혹당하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마태복음 24장 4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잘 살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멀리하라고 로마서 16장 17절에 나옵니다. 교회 안에서 여기 끼웃거리면서 곁눈질하는 자들 보세요. 대부분이 이단에 다 빠져 있어요. 교회 안에 이단의 침투를 주의하여 살펴보라고 하는 골로새서 2장 8절을 가슴에 새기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끝없는 변론을 합니다. 헛된 말에 빠지지 말으라고 디모데전서 1장 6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서로 말씀이 옳으냐 안 옳으냐 그냥 경쟁하듯이 투쟁하는 자들이 있어요. 잘못된 곳에 빠지지 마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영적으로 무장하여 거짓 진리를 분별하시기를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2장 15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멀리 멀리 하라고 디도서 3장 10절로 11절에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을 대망하고 우리는 천국을 바라보면서 바른 진리를 가지고 똑바른 믿음을 가지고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본문 13절의 말씀입니다. 성도는 영광의 주님께서 오실 그날에 우리에게 보장된 영광의 세계를 대망하면서 소망 가운데서 기쁨의 삶을 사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친백성, 자기 백성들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거죠. 본문 14절과 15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건져주신다, 구원하신다고 했습니다. 모든 불법에서 구원하고자 우리를 속량하시고 자신을 주셨다고 본문 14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28절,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자기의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고 오신 분 아니에요? 그래서 주님이 오신 거예요. 마태복음 20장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6장 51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우리 주님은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자기의 몸을 드리셨다고 갈라디아서 1장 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행한 불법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불법을 저질러서는 안 됩니다. 그 불법이 뭘까요? 에스겔 36장 25절에 모든 더러운 것, 즉 우상숭배니라. 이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일입니다. 보이는 우상도 무섭고 보이지 않는 우상도 무섭게 여겨야 돼요. 다 버려야 돼요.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 때문에, 그 우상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9장 14절, 양심으로 죽은 행실, 이걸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로마서 11장 26절, 경건치 않은 것들이라 그랬어요. 우리의 삶에 경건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진실하게 사시기를 바라요. 우리가 행한 불법에서 아무리만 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속해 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떻게? 로마서 3장 24절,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시편 130편 8절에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멋있잖아요. 그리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시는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게 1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그래서 어떻게 이사야 55장 7절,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어떻게 하신다? 용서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사야 1장 18절에 보면 너희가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흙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회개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9장 14절을 보시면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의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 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하고 영원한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선한 일을 열심히 하게 하신다는 거죠. 선한 일은 어떤 거예요? 아름답고 사람들에게 유익을 준다고 디도서 3장 8절에 말씀합니다. 선한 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한다고 베드로전서 2장 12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고 히브리서 10장 23절 24절에 말씀합니다. 업신여김을 받지 않게 해주신다고 또한 15절에 약속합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 우리는 업신여김을 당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어디에 대해서? 디모데전서 4장 12절 행위에 대하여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한다는 거지요. 또 디모데후서 2장 15절 보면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가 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7절로 8절 보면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해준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삶에 열매가 주렁주렁 맺힐 줄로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가 하나님의 친백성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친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누구든지 어떤 환경이 어떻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성경에 보세요. 요셉이나 야곱이나 다니엘 보세요. 인간적으로는 축복받을 환경이 아니잖아요. 요셉은 팔려간 자요, 보디발의 집으로. 근데 총리가 돼요. 야곱은요, 외삼촌 라반 집으로 먹고 사는 것 때문에 도망가지만 축복의 조상이 돼요. 다니엘은요, 포로로 잡혀간 자지만요, 하나님이 함께 했더니 방백 120명을 다스리고 총리 3명 중에 수석 총리가 되고 왕의 총애를 받았던 자가 되었습니다. 환경 탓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의 길에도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와 함께 하는 게 중요해요. 나는 하나님의 친백성, 선민, 성민, 천국 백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